안녕하세요. 오늘은 영화 속 시계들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물론 세상에 영화는 많고 영화 속 시계도 참 많기 때문에 이 시리즈는 앞으로도 쭉 이어질 예정입니다. 오늘은 큼직큼직한 것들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배우들의 시계는 의상 혹은 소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배우가 찬 시계는 그 캐릭터와 어울려야 하고 영화 속 세계관을 묘사하는데 도움이 되진 못할지언정 절대 방해를 해서는 안 되겠죠. 개인적으로 시계 덕후로서 영화 속 인물들이 본인과 어울리는 시계를 차고 나왔을 때 굉장히 흥미를 많이 느끼는 편인데요. 주인공이 무슨 시계를 찰지는 원작이 있다면 원작에서 명시될 수도 있고 감독이나 제작진이 정해줄 수도 있고요. 때론 배우의 개인적인 시계가 등장할 수도 있고요. 물론 가끔은 피피엘도 피해갈 수 없겠죠. 영화 속 시계라는 말을 듣자마자 바로 떠오르는 건 뭐니뭐니 해도 공공칠이죠. 제임스 본드 덕에 턱시도에 다이브 워치를 차는 게 정석인 줄 아는 사람이 많아졌지만 사실은 턱시도에는 아무것도 차지 않거나 드레스 워치를 차는 게 정석입니다. 다만 제임스 본드는 정장을 입고 있을 때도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어, 특수요원이라 단단하고 기능적인 시계가 필요했을 뿐이죠. 제임스 본드를 연기한 배우들도 어, 참 많았고 오랫동안 이어져 온 시리즈인 만큼 수많은 시계가 본드의 손목 위를 거쳐갔는데요. 원작 소설에서 거론되는 제임스 본드의 시계가 있어요. 본드의 자동차를 단순히 스포츠카라고 하지 않고 벤틀리라고 명시해야만 적성에 풀리는 작가 이안 플레밍이 고른 시계는 바로 롤렉스입니다. 플레밍의 개인적인 시계는 롤렉스 익스플로러였고 첫 본드였던 숀 코너리는 서브마리너를 차고 나왔어요. 여담이지만 어, 소설에서는 본드의 차가 벤틀리였어요. 다만 골드핑거에 와서 애스턴 마틴 디비 파이브가 나오게 되는데 이때부터 공공칠과 애스턴 마틴의 파트너십이 시작됩니다. 그 후 제임스 본드는 롤렉스 외에도 세이코, 론진, 브라이틀링, 해밀턴, 태그호이어 등 여러 시계를 찼지만 가장 사람들의 뇌리에 깊숙이 박히게 된 것은 아마 피어스 브로스넌 때의 오메가 시마스터가 아닐까 합니다. 이때부터 오메가의 피피엘 잔치가 시작되는데요. 피어스 브로스넌과 현행 본드인 다니엘 크레이그의 시마스터에는 특수 장치가 장착되어 있어서 레이저를 쏘고 폭탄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본드의 필살 무기는 총이 아니라 시계라고 생각해도 될 만큼 단순한 시계 이상의 기능을 보여주는데요. 실제로 구십 년대 공공칠을 보면서 자라온 많은 소년들이 커서 꼭 오메가 시마스터를 사겠다고 다짐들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남 얘기가 아니고요. 근래에는 좀 더 피피엘 성향이 짙어져서 다니엘 크레이그는 영화 한 편당 여러 오메가 시계들을 돌려가며 차기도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헐리우드에서 가장 잘 나가는 배우는 단연코 스티브 맥퀸이었는데요. 레이싱 영화 르망 촬영 전에 소품 담당자가 맥퀸 앞에 시계들을 쭉 늘어놓고는 마음에 드는 시계를 고르게 했대요. 그 중에는 롤렉스, 오메가, 티소, 불로바, 그리고 호이어의 시계들이 있었는데요. 맥퀸이 처음 고른 시계는 오메가였대요. 근데 소품 담당자가 보니까 맥퀸이 입을 레이싱복 의상에 떡하니 호이어 브랜드의 이름이 적혀 있는 거예요. 호이어라고 쓰인 옷을 입고 정작 다른 시계를 차는 건 이상할 것 같다고 판단을 해서 어쩔 수 없이 호이어를 선택하게 됐는데요. 흥미로운 거는 그 당시 더 유명하고 레이싱 역사도 길었던 호이어의 어타비아라는 모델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맥퀸은 독특한 모양의 모나코를 골랐고요. 영화가 개봉하고 이른바 맥퀸 시계로 등극하게 된 모나코는 많은 남성들의 wishlist에 오르게 됩니다. 다음은 아메리칸 사이코인데요. 살인마 캐릭터인 패트릭 베이트먼이 차는 시계는 원작 소설에는 롤렉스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사이코패스와 연관지어지는 게 브랜드 이미지에 타격을 줄 것 같았는지 롤렉스의 항의로 인해 대본에서는 단순히 시계라는 단어로 대체되었고요. 브랜드 이미지 때문에 참여를 거부한 거는 롤렉스만이 아니었는데요. 패트릭 베이트먼이라는 캐릭터가 돈 많고 허영심으로 똘똘 뭉친 사이코패스다 보니 원작 소설에는 특히 명품 브랜드 언급이 많이 되어 있어요. 덕분에 제작진이 상당히 애를 먹게 됐죠. 랄프 로렌과 캘빈 클라인은 등장 자체를 거부했고 영국의 비비안 웨스트우드와 이탈리아의 세루티가 의상의 대부분을 협찬했습니다. 다만 주인공이 사람을 죽일 때는 입어선 안 된다는 조건으로요. 베이트먼이 시체를 옮겼던 가방은 꼼데가르송이 반대해서 장폴 고티에가 대신했습니다. 다음은 인류의 가장 위대한 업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 달에 가기 위한 여정을 담은 영화들인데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나온 아폴로 십삼과 이천십팔 년에 나온 퍼스트맨입니다. 당연히 오메가 스피드마스터가 등장해야겠죠. 역사적 사실에 기반을 둔 영화들이라 우주 비행사들의 손목에서 문워치가 보이지 않았다면 영화에 대한 전체적인 신뢰도가 떨어졌을 정도니까요. 문워치의 유래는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정말 정보가 많이 있는데요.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여기서 가장 효율적으로 축약해서 알려드릴게요. 천구백육십삼 년에 나사는 우주 비행사들이 달에서 찰 시계를 찾고 있었어요. 정확한 용도는 밝히지 않고 그냥 비행사들이 쓸 시계를 찾는 중이라고 하면서 열 군데 시계 브랜드에 연락을 했어요. 그 중에 나사가 요구하는 기계적 사양에 맞는 후보를 제출한 것은 롤렉스, 오메가, 그리고 론진 뿐이었고요. 열한 가지 테스트를 모두 통과하고 채택된 시계는 오메가의 스피드마스터였는데요. 이 테스트가 얼마나 혹독했냐면 고온 테스트 중에 롤렉스의 코스모그래프는 어, 크로노그래프 초침이 녹아서 다른 핸즈에 달라붙고 더 이상 시간을 잴 수 없는 상태가 되어서 탈락을 했고요. 론진 같은 경우도 크리스탈이 녹아서 뒤틀리고 어, 떨어져 나가는 상황이 발생했다고 공식 기록에 적혀 있습니다. 결국 무사히 테스트를 모두 통과한 오메가 스피드마스터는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를 통해 인류 최초로 달에 간 문워치가 되었죠. 특별히 달에 가기 위해 제작된 시계가 아니고 일반인들에게도 판매가 되던 크로노그래프 시계였을 뿐인데 이 정도로 튼튼하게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오늘날까지도 두터운 팬층을 거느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톰 행크스 주연의 아폴로 십삼은 제목 그대로 아폴로 십삼 호의 이야기를, 또 라이언 고슬링 주연의 퍼스트맨은 아폴로 십일 호의 달 착륙 이야기를 꽤 사실적으로 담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이미 결말을 아는 상태에서 봐도 긴박하고 재밌는 영화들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다룰 영화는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크리스찬 베일 주연의 다크나이트 시리즈입니다. 지금껏 소개한 시계들은 배우가 직접 고른 것도 있었고 원작에 명시되었거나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것, 그리고 간접 광고에 손길이 닿은 것도 있었죠. 이번엔 주인공의 내면과 영화의 메시지를 가장 잘 아는 감독과 제작진이 정해준 시계입니다. 이 시리즈에서 브루스 웨인은 예거 르쿨트르 리베르소를 차고 나오는데요. 예거의 대표적인 드레스워치 모델로 자리 잡은 리베르소의 태생은 사실 스포츠워치였어요. 천구백삼십 년대 폴로를 하다가 공에 맞아 시계 유리가 깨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다이얼을 뒤집어 놓을 수 있게 설계된 건데요. 물론 요즘에는 모델에 따라 뒷면에 또 다른 다이얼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앞면만 봐도 억만장자 브루스 웨인에게 어울리는 고급 시계지만 브루스 웨인처럼 숨기고 있는 다른 면이 있기 때문에 이보다 더 완벽한 시계 캐스팅이 있을까 싶은데요. 과한 해석일까요? 브루스 웨인이 몰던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는 스페인어로 박쥐란 뜻인 것을 감안했을 때 리베르소의 캐스팅도 절대 우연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화 속 시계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흥미진진한 시계 이야기를 들고 오겠습니다.